반딧불 옛날에 잘 보듯이 반짝반짝 그게 나무들을 그걸 다 해놨네. 반딧불 그때 막 그거 있잖아. 그 식으로. 밑에도 그렇고 나무들 다. 어우. 단풍나무 숲길 입구입니다. 독립기념관 야간개장을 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양쪽으로 예쁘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주말에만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단풍나무 숲길 올라가는 길 옆으로 별 모양의 엘이디 조명과 단풍나무 숲길이라는 엘이디 글자도 예쁘게 빛나고 있습니다. 단풍나무 숲길 가장 높은 정상에는 단풍나무 숲길 힐링 축제 기간에 운영하던 매점도 운영되고 있네요. 그리고 옆에 엘이디 기와집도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단풍나무길입니다. 독립기념관 단풍나무길 야간개장을 했습니다.
반딧불 투어에서 보았던 반딧불 빛나는 모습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주 예쁘고 화려하네요. 중간중간에 포토존도 조성해 놓아서 방문객들이 사진 찍을 수 있도록 잘 해놓았네요.
너 이거 낮에 보낸 거 아니야? 오늘도 친구는 열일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어딜 가서도 사진 찍어주는 친구.
지금 보면 안 돼요. 간 다음에 보세요. 욕, 욕할까봐.
이 구역 단풍나무 숲길의 테마는 색이 바뀌는 조명으로 단풍나무를 화려하게 비추는 컨셉 같았습니다. 또한 다른 느낌의 예쁜 볼거리를 만들어주네요. 갑자기 검은 잠바를 입은 남자가 달려다가오는데 왜 갑자기 오는지 궁금해할 때 떨어져 있는 머플러를 집어들고 다시 돌아가네요. 알고 보니 여자친구의 머플러가 떨어져 있어 달려와서 주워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구역의 단풍나무 숲길은 봄의 대표적인 벚꽃 축제에서 야간 벚꽃나무를 보며 걷던 것처럼 해놓은 테마구역 같았습니다. 각 구역마다 다른 테마로 볼거리를 제공하는 것 같았어요.
이거 아, 십구 시 사십일 분, 일곱 시 사십 분에 찍었거든?
어.
근데 지금 삼십팔 분이니까 딱 한 시간 걸렸네.
어. 단풍나무 숲길 입구에서 반대로 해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캠핑장에서 더해서 한 바퀴 돌았습니다. 독립기념관 야간개장에서 와봤습니다. 독립기념관 캠핑장입니다. 주말 캠핑입니다. 새우, 고사리 감투, 감자탕, 깍두기, 굴, 삼겹살. 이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배부르겠죠? 이 정도면 뭐 국물까지 이따가.
야, 불이 켜져 있는 거야?
했어.
켜 있어?
어, 이걸 확인했어.
아, 그래? 바람 불어서 그런가?
확인했어. 이야, 요리사라 후추. 아, 이거는 아, 소금이네. 소금도 가는구나. 이야, 맛있겠네. 먹자. 먹자. 먹읍시다.
야, 이거 열한 시간 빨리 먹어야 돼.
먹읍시다. 아, 좋다.
아, 이거 안 했지?
이것도 할래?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보자.
아니야. 응? 잠깐만. 얘가
이렇게?
가스가 약해. 어? 뭐 있지? 그래. 이 정도 소리 나야지.
어, 야, 속, 어, 무섭게 왜 그래. 가스, 가스. 뭐야, 그렇게 키는 거야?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그렇게 키는 거구나. 바람 분다, 그쪽에서.
이쪽에서 바람 부는. 바람 불면 좋은 방법이.
아, 따뜻한 저거 국물 있어야 되겠다, 이제? 내가 가져와야 되겠다. 코페.
이거 다 빨리 먹어.
먹읍시다. 먹어봅시다.
찍었는데 바람 막 엄청 불었어. 그래갖고 딱 찍으려고 하잖아. 그럼 바람이 더 잦아들어.
다 잡았습니다.